이제 3번 슬라이더를 그릴 건데요. 슬라이더를 그리기 전에 2번 그림에서 보시면 치수 수정을 미처 못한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수정을 할 건데, 얘 같은 경우는 축이 들어가는 구멍이죠. 그래서 지름이 들어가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공차가 H7이라고 하는, 대문자 H7이라고 하는 공차를 넣어줘야 되겠죠. 아까 수정을 미처 못했던 부분이고, 여기 같은 경우도 구멍이니까 지름이 들어가야 되고요. 여기도 지름이 들어가야 되겠죠. 이렇게 지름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것처럼 끼워 맞춤이 있는 자리는 무조건 chamfer를 해줘야 되죠. 여기랑 여기랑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chamfer가 되면 단이 달라지기 때문에 세로선을 그려줘야지 정상이에요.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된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3번 그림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X라인에서 수평 수직을 그려서 기준점을 잡아주고, 정면도의 가장 큰 가로 길이 41이라고 하는 치수를 띄워주고 높이가 48만큼을 벌려줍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얘가 쏙 들어가죠. 7이라고 하는 수치만큼을 간격을 띄워줘야 되겠죠. 7 들어가고 14라고 하는 거리를 띄워주면 이런 형상의 문제 좌표가 나오고요. 라인으로 연결을 해주면 전체적인 형상이 잡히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잡힌 상태에서 보시면 여기에 나사축이 들어가면서 스크류가 연결이 되는데, 요 거리값이 위에서부터 15만큼 떨어집니다. 간격 띄우기 15만큼을 내리면 여기 홀 구멍이 되죠. 여기에 나사축이 들어가는데 N10짜리 나사축이 들어가요. 그래서 5mm만큼을 벌려주고 골지름까지 1mm씩을 띄워주면 이런 식이 돼요. 그래서 드릴 자리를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coughs> 가는 실선으로 나사 외경을 그려주게 되겠죠. 그리고 나사니까 중심선이 있어야 되고요. 나사 부분 제도가 끝났고요. 여기에도 면이 완전히 안착되기 위해서 홀을 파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름 3짜리 원을 그려주고 자르기로 잘라내면 되고, 원이니까 중심선을 그려야 되겠죠.
LEN을 길이 조정을 통해서 중심선을 나오게끔 그려주면 이러한 그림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투성들을 그렸으면 여기에서 바라보는 우측면도를 그려야 되겠죠. 간격 띄우기, 여기에 들어가는 2번 슬리브에서 위에 보시면 여기가 17이에요. 여기에 얘가 들어가는 거라서 폭의 값이 14만큼을 벌려줍니다. 14만큼 벌려주고 나사를 표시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리겠죠. X라인에서 H 여기에 해당하는 부분을 그려주면 이런 식이 되겠습니다. REC를 통해서 사각형을 하나 그려주고 라인으로 여기 부분, 그 다음에 서클을 이용해서 나사를 표시하죠. 외경은 가는 실선, 그리고 여기와 기준으로 잘라내면 브레이크를 이용해서 나사 표시를 해주게 되겠습니다. 나사의 중심선을 그려주고요. 길이 조정을 해서 이런 식으로 측면도 바라보는 모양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 얘는 위에서 바라보거나 밑에서 바라보는 모양을 굳이 그릴 필요성은 없고요. 이 상태로 그림을 끝내주면 됩니다. 치수기입을 하기 위해서 보조선을 그릴 건데 동일해요. 폭을 그려주고 그 다음에 전체 길이에 대한 값을 넣어주고 바닥에서 중심까지 거리값, 그리고 나사 외경에 대한 부분, 나사 외경을 먼저, 그리고 여기 선에서 중심까지. 자, 이 중심까지의 치수를 뽑는 이유가 뭐냐면 조립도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필요한 부분인데 동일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뽑은 거고요. 치수를 끊기 위해서 치수 끊기 선택 엔터, 아이고, 이렇게 끊어졌죠. 보조선을 계속 뽑겠습니다. 전체 길이에 대한 치수를 끊어주고 이런 식으로 폭에 대한 치수값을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치수기입이 다 끝난 겁니다. 여기에 대한 값 빼주고요. <coughs> 수정을 해볼까요? ed라는 명령을 이용해서 10이라고 하는 것은 나사니까 m이라고 하는 기호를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 14라고 하는 것은 축에 해당되기 때문에 소문자 g6이라고 하는 값을 넣어서 끼워 맞춤이 이루어지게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듬질 기호를 갖다 넣을 건데요. 양옆이 슬라이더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여기에 맞는 다듬질 기호를 넣어줬고요. 그 다음에 위에 부분도 슬라이더가 이루어지죠. 그래서 여기 부분에 이제 다듬질 기호를 이렇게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끼워 맞춤이 있거나 그러는 부분에 대한 걸 다 넣기 때문에 전체적인 것은 그냥 W로 가공하고 바꿔주면 되겠죠. 여기 부분엔 면과 면이 맞닿으니까 요 치수를 하나를 더 넣어주겠습니다. ED X에 대한 부분, 여기는 슬라이더가 이루어지니까 Y에 대한 부분, 그리고 여기도 슬라이더가 있죠. Y에 대한 부분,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 여기에서는 이 부분이 2번 부분의 이 부분과 만나는 부분이고요. 여기에 대한 형상공차가 연결돼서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 부분에 제가 기준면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기준면을 여기 부분으로 이렇게 잡아주고 B까지 나갔으니까 얘는 C 기준면을 잡았어요. 여기를 기준으로 이 면은 직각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에 직각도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C를 기준으로 이렇게 들어갔고요. 그리고 이제 이 면을 기준으로 이 면과 이 면도 여기에 직각이 이루어지겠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직각도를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똑같은 직각이니까 복사해서 쓸 수 있겠죠. 이렇게. <laughs> 그리고 이제 또한 얘 같은 경우는 중심을 기준으로 좌우가 동일해야지 되기 때문에 여기에 대칭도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대칭이 이루어지는 이러한 부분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복사를 해서 ED에서 원문자를 3번을 잡아주고요. 이 부분은 X, Y 이렇게 WXY를 넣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시면 그리고 Y 부분, X 부분, YY 부분 요거 확인하셨고 다 됐으면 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3번 부품이 이렇게. <coughs>